문형배 판사님의 진심이 화제라는디.
지식인은 진리를 추구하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렇다면은 여당에게도 쓴소리를 할 수 있어야 되고, 어떻게 지식인이 한쪽 진영만 그렇게 나무랄 수 있나요? 저는 최근 들어서 지식인 그룹에도 저는 양극화가 되고 있는 게 아닌가. 심지어는 어떤 지식인이 저에게 너 그 뭐하러 그래 쓸데없이 그렇게 여당에 쓴소리를 하냐, 너는 어차피 여당이 지지하는 사람인데 뭐 장차 뭐 뭐 이런 이야기를 해요. 그게 맞습니까? 아니, 옳으면 옳은 거고 틀리면 틀린 거지. 제가 진영이 어디 있습니까? 저는 정치할 생각도 없고 정치인도 아닙니다. 오로지 제가 공론의 장에 나서는 이유는 제가 원하지 않았지만 정말 원하지 않았습니다. 탄핵 결정을 했고 그 탄핵 결정의 의미가 충분히 엄미되지 않는 현실을 보면서 뭔가 설명해야 된다는 책임을 느꼈습니다. 그 책임을 이행하는 것이지, 이렇게 말함으로써 나에게 이익이 된다, 불리하다. 김장하 선생은 저를 그렇게 가르치지 않았습니다.
문형배 판사님의 생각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